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집주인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 관계로 주변 시세 이하에 급매매합니다. 일산 도심 지하철 3호선 정발산역에서 마을버스 약 10여 분 거리입니다. 노폭 6m, 4m 도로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423제곱미터, 약 128평입니다. 연와조 구조의 단층집인데요. 1997년 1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건축 면적은 125.84제곱미터, 약 38평입니다. 대지 경계로 벽돌로 담장을 설치했습니다. 옆 대지와 경계 구분이 되어 있고요. 대문을 설치했습니다. 마당에는 고급 소나무와 단풍나무, 다양한 수종의 고급 조경수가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너른 잔디마당이 있고요. 마당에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어서 수목관리와 잔디관리가 용이합니다. 본주택은 남서향집으로 하루 종일 채광이 풍부한 집입니다. 마당 한켠에 텃밭도 갖추고 있습니다. 울타리로 대지 경계가 구분되어 있고요. 집주인이 거주하고 계시는 집으로 주택의 내외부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뒤쪽 마당인데요. 본주택의 난방 연료는 LPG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주택은 슬라브 지붕으로 옥상이 있습니다. 넓은 옥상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레탄 방수가 되어 있고요. 본주택은 누수나 균열이 없는 하자 없는 집입니다. 현관입니다. 현관에 화이트돌의 신발장을 설치했고요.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중앙으로 넓게 거실을 배치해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남쪽으로 통창을 내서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통 발코니를 갖추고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좋습니다. 거실 뒤쪽으로 주방을 공간 분리했습니다. 요리의 동선을 배려해서 디귿자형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뒤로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요. 세탁실 등 다용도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보셨고요. 방은 총 4개가 있습니다.
금촌 도심에 위치한 금촌
먼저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금촌로타리 파주시 보건소 옆에 위치해 찾기 쉽고 병원 시설과 가까이 있어 안심할 수
방 크기가 넉넉하고요. 첫 번째 방 내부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 4개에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고요. 집 중앙으로 넓은 거실과 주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뒤 통 발코니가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좋은 집이고요. 실용적인 구조로 되어 있는 내구성이 좋은 견고한 잘 지은 집입니다.